숙기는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타 품종에 비해 가지고
예, 예. 타 품종에 비해서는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조금 빠르고.
예, 예.
네.
숙기 자체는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우리는 주로 이제 공선 출하회 쪽으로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정산을 하다 보니까 시세는 뭐 그런대로 보통이 되는 것 같고요. 아마 일반 농가라든가 이렇게 되면 공판장에서 개인 시세별로 이렇게 다 되는데 우리는 177곳 농가가 한꺼번에 들어가고 공동 정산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평균 단가를 따지갖고 이렇게 정산을 하니까 일단은 요거는 서울 출하는 올해는 지금 아직 없었는데 일단은 출하를 해봐야 알겠습니다.
음.
지금 작년에는 그래도 평이 괜찮았기 때문에 우리 작목회에서 이제 이 품종을 선택을 한 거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제품이 뭐 여기서 안 맞으면은 저희 작목회에서는 이 품종 선택을 잘 안 합니다.
음.
그걸 봐서는 뭐 제 개인적인 것보다는 사람들한테 조금 호응이 좀 있겠다 싶으네요. 예, 솔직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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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선택을 하신 거고.
지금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제가 순간 봤을 때는 지금 뭐 시장의 반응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떻게 모르지만 제 주위의 지인들한테는 이제 저희들 첫 수확하고 일하면 지인들한테 조금씩 이렇게 택배를 좀 보내드립니다.
네네.
보내드리는데 뭐 친척이든 형제들한테 보내주면 고추가 참 맛있다 그래요. 향도 괜찮고 뭐 특유의 뭐 마약이나 특유의 맛이 좀 땡기는 맛이 있다 하더라고요.
음. 이게 맵기만 확 매운맛이 아니라, 네.
그렇죠.
예전에 그 매우면서도 단맛 나는 좀 맛있게 매운맛이 난다.
깔지는 장점은 일단은 맛이라고 봐야 되죠.
음.
옛날에 진짜 중앙청량에서 이래 따왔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일반 다른 과에 비해서 품종에 비해서 일단은 맛은 우수하다고 그렇게 평이 듭니다.
첫째 장점은 과가 좀 크고요.
그래. 네.
예, 그 다음에 조금 뭐랄까 좀 수량이 좀 많다 하는 거 우선적으로 거기고, 병은 뭐 흰가루나 이런 게 대해서 좀 강하다고는 못 느꼈고, 예, 예.
네네.
병적으로는 그렇지만은 좀 과가 좀 크고, 예, 수량이 좀 많이 나온다. 그게 최고 장점이고, 또 맛도 어느 정도, 예, 되게 떨어지지 않고 표피도 부드럽고 해갖고 뭐, 예, 보편적으로 좀 괜찮다 생각해서.
수량 많이 나오고 최고죠. 음.
맛깔진의 최고의 장점, 뭐 과피도 크고 일단은 뭐 농가들은 뭐 생산량도 좋지, 특히 뭐 맛도 중요하지만 생산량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과도 크고 뭐 그렇다고 과가 크면은 뭐 질기다 맛이 없다 하는데 과 클수록 맛은 있어요. 아삭아삭한 맛도 있고.
음.
저는 그냥 뭐 이거 처음에 맛깔진이 처음 볼 때 뭐 병에도 약하다, 뭐 바이러스에 약하다, 멋을 약하다고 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순간했을 때는 뭐 특별한 병에도 강하고, 그래서 다 키우는 사람마다 다 성향이 틀리니까요.
네. 네네.
그건 가고 일단 병에도 강하고 나름대로 또 착화도 잘 되고 부분에서는 뭐 일반 고추보다 빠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1하방 때까지는 착화도 우수하고 농사 어지간히 보통 짓는 실력이면 되는데 2하방부터는 진짜 신중하게 추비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 좀 많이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
예, 예. 예, 예. 물 관리라든지 비료라든지 즉시즉소에 이렇게 공급을 잘 해줘야 됩니다.
네. 음. 네.
단점은 이게 관리를 잘못해버리면 봄에 겹순이 너무 많이 나요.
네. 음.
겹순이 너무 막 힘나게 나니까 이게 이제 사람 손이 많이 간다는 거죠.
손이 많이 좀 가고.
그래서 이제 겹순을 빨리 처리해주면은 원주에서는 이게 많은 양이 들어오거든요. 많은 양이 뽑아내는데 실제로 겹순에서는 좋은 고추가 없으니까 겹순 제거를 빨리 해줘야, 예, 이게 좋은 제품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예.
고 청양은 지금 숙기 자체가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최소한 한 초기 정식을 하고 한 60일이 경과해야 첫 수확이 가능하고, 또 중간중간에 한번 요즘도 한 보름 가까이는 돼야 수확이 가능한 걸로 이렇게 되고 있고, 맛깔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뭐 지금 한 열흘 만에 계속 수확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예.
앞으로 밀양 지역에 여기 맛나양 브랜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맛나양 브랜드에 그 걸맞춘 고추, 그 앞으로의 미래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면 좀.
예. 뭐라 해야 되나? 과 측면에서 조금 작으면서도 다 수확도 되고 맛이 좋으면 앞으로 그쪽으로 우리가 앞으로 추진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맛도 좋고 이왕이면 앞으로 품질도 조금 더 개선돼 갖고 우리가 모두 즐길 수 있는 그런 맵고 아삭한 맛을 앞으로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계속 옛날 거 고집하는 것보다는 좋은 품종, 좋은 품질 가지고 있는 고추를 계속 이제 후에도 육묘장이나 종묘상들은 좋은 품질을 만들어낼 거란 말입니다.
네.
그러면은 거기에 우리도 따라가야 된다 보거든요. 물론 영 아닌 거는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선에서 그 현 시대에 맞게끔 하면은 저는 좀 변화를 줘서 따라가야 된다.
음.
예, 그거는
음.
일단은 뭐 청양고추는 뭐 특유의 향도 있어야 되는 특유의 뭐 매운맛도 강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매운맛도 너무 강해도 안 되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는 매운맛이 있어야 다른 지역에 우리 생육도 먹고 우리 생으로도 먹고 보면 일반 우리 가공식품으로 많이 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라면이든지 뭐 만두든지 모든 이런 가공식품에도 우리 저희들 청양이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청양도 들어갈 수 있는 청양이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는 청양이 있어. 근데 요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들이 만약에 뭐 가공식품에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 일반 회사에서도 찾을 수 있고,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요 뭐 밀양 같은 경우는 삼양식품이 삼양라면이 저희들 지금 내년부터 아마 가동을 합니다.
네네.
하는데 아마 맛깔진이 전량으로 아마 그 삼양의 스프가 아마 맛깔진이 아마 전량으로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그게 아마 확정이 됐더라고요. 들어간다고.
네.
그러니까 막 이 정도 같으면은 충분하게 뭐 밀양에는 경쟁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품종을 찾자는, 그래서 저희들 이렇게 맛깔진을 찾아보는데 맛깔진 같은 경우에는 뭐 새롭게 맛도 괜찮고 매운맛도 강하고 또 뭐 과피도 부드럽고 마사아사하고, 또 하나는 이제 옛날에는 청양이라는 기존 개념이 작다는 그런 개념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소비자들도 청양고추도 이제 그런 옛날에 순수한 말이죠. 땡초가 아니고 진짜 청양고추도 이제 땡초가 작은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크다는 거. 근데 맛깔진 같은 경우에는 뭐 크기도 적당한 크기, 우리가 뭐 일반 생으로도 먹기도 좀 아삭아삭하게 맛있고 뭐 매운맛도 뭐 적당하고 강한 맛도 있지만 일단 먹으면 맛있습니다.
음,
일단 향도 진하고 특유의 맛이 있어요.
음.